하나님 말씀 같이 예, 나누고 싶습니다. 아, 견고한 진이라는 것은 여러분 다른 곳에선 들어볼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성경에 나오는 구절이기 때문에 견고한 진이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드라마에 보시면 성벽 있잖아요. 서로 전투할 때 성벽을 문을 뚫고 들어가야 그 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 것처럼 견고한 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견고한 진, 요새와 같은 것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 사람의 마음 안에 참 여러 가지가 있죠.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것도 이 견고한 하나의 견고한 진입니다. 어떤 분은 매사에 불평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조그마한 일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형성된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되어서 견고하게 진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머리로 까치가 날아다니는 것을 막을 수 없지만 까치가 똥을 딱 싸서 우리 머리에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닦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닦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책임 우리 안에 있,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을 보면 정말 가정이 힘들고 막 괴로운 분들 보면 당연하다. 그래, 그 집은 그래. 그분이 만나는 사람이 그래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다 맞는 것은 아니에요. 어려운 상황 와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감사하세요? 감사의 운동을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감사 제목도 부부끼리 나누시고 저를 한번 나누고 있는데 좋아요. 네. 여러분과 또 나누고 싶어요. 다른 분들과 나누는 분들이 있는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감사하셨더라고요. 어떨 때 감사하신지 아세요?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하나님 살, 나사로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예수님 기도 안 하셨습니다. 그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 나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사로 나오너라 할 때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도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이걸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이걸 가능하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건데 그때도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은 감사 기도하셨습니다. 감사하시고 나눠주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천 명이 먹고 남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었죠. 여인들과 아이들 숫자를 세면 몇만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 창문을 열고 감사하며 기도하였더라 라고 본문에 말씀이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우리 돼야 됩니다. 감사하기 어려운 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물가의 여러 폭등과 여러 전쟁으로 인한 유가 상승, 또 물가가 많이 오르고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들, 점점점 뉴스를 보고 신문을 보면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느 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떻게 살, 어떻게 살까? 예수 믿는 우리도 이렇게 힘든데, 이런 마음이 가끔 힘드시잖아요. 매일 행복하기는 어렵죠. <laughs> 육신은 가졌기 때문에 조그마한 일에 불평할 수 있지만 우리 감사를 선택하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 믿는 것도 힘든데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 모든 짐을 다 맡겨버립니다. 어린 아이들이 부모님께 짐을 다 내려놓는 것처럼 여러분들 부모님께 모든 짐을 다 내려놓잖아요. 학교 다니실 때 어머니 학비, 아버지 돈 주세요. 옷 사야 돼요. 뭐 먹어야 돼요. 신발 신어야 돼요. 다 부모님께 다 맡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이 짐을 다 맡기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었느냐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아버지로 생각해야 내가 짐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데, 아버지, 부모님 아버지께 상처를 받으신, 많이 받으신 분들은 아버지라고 예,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음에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에게 그냥 하나님이지 절대 아버지는 아닙니다. 아버지에 대한 그 상처는 저로 하여금 남자인 제가 너무 싫게 만드는 거예요. 저를 막 저주를 많이 했어요. 내가 왜 남자로 태어났으며 이런 아버지 밑에서 막 자랐을까? 지금 다 치료가 됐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모님에 대해 상처를 입고 살아갑니다. 뭐 여러 교회에서도 설교해봤지만 눈물을 흘리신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가정이 오늘 얼마나 깨어졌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부모님에 대한 상처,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에 대해서도 <laughs> 상처를 받고 예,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너무 좋은 아버지세요. 육신의 부모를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그냥 사랑하게 되어져요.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요한일서에 써 있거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부모님을 사랑하면 그 저주의 고리는 끊어집니다. 여러분 자녀를 품고 사랑하면 그냥 그 고리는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저주의 고리를 끊지 못하면 대물림이 됩니다. 대물림.
여러분 자녀들도 부모님을 그 싫어하게 돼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우리 엄마 아빠에게 이렇게 했어. 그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을까요? 그러면 불신이 생겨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싫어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부모님이 칭찬하고 자주 찾아뵙고, 저희는 생신 때 찾아뵙고, 그 다음에 명절, 그 다음에 계절이 지날 때마다 자주 찾아뵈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도 나중에 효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모님 잘 안 찾아뵙고 연락도 잘 안 드리면 자녀들이 똑같이 합니다. 참 이상하죠. 좋은 것도 대물림이 됩니다. 그런 안 좋은 것도 대물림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저주의 고리를 끊어야 돼요. 그래서 견고한 진입니다. 그래서 무너뜨려야 되죠. 부모에 대한 불신, 그 상처. 주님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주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그 어떤 미움과 증오도 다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를 믿는 것은 이렇게 행복하고 자유로운 것입니다. 자유함을 우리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안 돼도 먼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또 기도할 때마다 용서가 안 될 때면 기도하는 거죠. 저는 이것을 너무나 많이 경험합니다. 예수님, 제가 주님 사랑으로 우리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하고 괴롭히 힘들게 했던 그분을 사랑합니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용서가 안 됐겠죠. 또 살아가면 힘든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그분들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합니다. 용서합니다. 물론 정말 어려운 부분입니다. 가끔 용서합니다 라기도 해도 생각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사람이니까 그래요. 우리의 뇌 속에, 우리 마음 속에 한번 스크래치 나, 나다 보니까 기스가 나면, 이 팁에 기스가 나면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예, 안 지워집니다. 아무리 지워봤자 안 지워져요. 그런데 성령의 지우개로 지우면 지워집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우리가 용서를 선포하고 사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마음의 스크래치를 탁 지워주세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에 견고한 진을 무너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용서 사랑하지 못하는 것도 견고한 진이라고 했습니다. 또 감사하지 못하는 것도 견고한 진이요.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도 견고한 진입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을 만나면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계속 남 얘기를 하고 우리도 모르게 이게 전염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씻고 기도로 예, 씻어야 됩니다. 우리가 긍정의 사람이 돼서 그 긍정의 에너지를 전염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견고한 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돈을 번다는 생각들, 돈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들, 직장 잃어버리면 나는 실패할 거라는 생각들 어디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닌 것은 확실하죠. 세상으로 다 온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뭐 잘못하면 여러분을 막 자르려고 하고 돈 더 안 주려고 노력하고 월급 어떻게 하면 더 조금 줄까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돈 없으면은 불행할 것 같고 돈이 없으면 막 행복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생각들을 다 세상으로부터 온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 돈 때문에 무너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젊은 아이돌 스타들 보면 유명한 영화 배우가 뭐 어떤 약을 했다. 그래 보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돈이 돈을 벌기 열심히 뭐 가수가 되기도 하고 영화 배우가 됐는데 너무 돈이 많다 보니까 주체할 수 없는 것이죠. 돈이 많고 끝까지 올라가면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성공주의, 성공하면 그것이 인생의 행복이야. 끝까지 올라가 보세요. 그 다음에 추락하는 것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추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내 아버지이기 되기 때문에 어떤 아픔과 고통도 말씀드리면 그 짐을 주님이 가져가세요. 평안함을 주세요. 돈이, 돈이 우리 인생의 노예가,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는 거죠. 그래야 우리 인생이 탄탄하고 무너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들린 소식이 있습니다. 나는 신이다 다큐멘터리를 보신 분이 있어요. 넷플릭스에 이제 그 내용이 올라왔는데 제이엠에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명석 씨, 이단 사이비의 교주입니다. 대학생, 여학생들만 건드려서 성착취로 감옥에 들어서 십 년간 복역도 하고 또 나왔는데 또 그런 나쁜 행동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대만과 중국, 전 세계에서도 막 여러 나라에서도 그런 성착취, 그런 죄를 많이 또 짓고 도망치고, 이번 주에 보니까 경찰이 압수수색을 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좋은 소식이 예, 들려올 것 같아요. 이단에 가는 사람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기엔 이단 간 사람 되게 어리석고 바보같이처럼 느껴지죠? 거기도 치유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제가 그 영상을 다 보니까 아, 눈 뜨고 볼 수 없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그 치유와 기적이 막 거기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냥 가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적과 치유가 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잖아요. 병 고침 받는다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이단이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있죠. 저쪽에 이사 갔어요. 큰 건물 갖고 있는데 그 남편이 죽으니까 이제 어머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부인에게 갔어요. 그래서 어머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인데 그 세뇌 당하면 이것이 막 믿어지는 거죠. 그 마귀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 몰몬교가 있어요. 몰몬경 자신이 갖고 있는 그 경전만이 그걸 읽어야 그것만 갖고 있어야 구원받는다는 가르치는 그런 예, 종교. 절대 빠지면 안 되겠죠. 우리 주의 여호와의 또 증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냥 성자로만 믿고 구원자로 믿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믿는 종교가 그렇죠. 유대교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을 아직도 기다려요. 그래서 이단입니다. 제칠 안식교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토요일 날만 예배 드립니다. 안식일이 아직 토요일이라는 것이죠. 이 안식일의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그 기점으로 주일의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는데 제칠 안식일은 아직도 토요일 날 예배합니다. 구원이 없죠. 예수님 믿지 않으니까. 신천지가 있습니다. 이만희 교주 십사만 사천 되면 구원받는다 그랬었는데 이미 십사만 사천이 넘었습니다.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자기가 성령으로 막 속이고 많은 대학생들 포기하고 연세 드신 분을 나이 드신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대학생들 시켜서 막 돈 벌어오게 하고 다 바치게 하고 하여튼 또 나쁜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예수중심교회 이조성 목사 통일교 또 다미선교회가 있습니다. 또 이단들이 운영하는 회사들 굉장히 많이 있죠. 우리는 불매운동 해야 됩니다. 맥콜 많이 드셨나요 옛날에? 맥콜, 예, 삼육두유, 삼육에서 만든 식품들이 다 이단이 만든 것입니다. 일화도 그쪽이고 여러분 그런 음식들을 우리 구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단들을 도와주는 거니까 다 기억하시고 다른 것을 사서 여러분 예, 드셔야 됩니다. 이단도 견고한 진이죠. 한 번 빠지면 수렁이 빠지면 여러분이 나오기가 그 힘듭니다. 신천지에 나온 사람들 그 영상들 여러분 계속 잘 보셔야 돼요. 신천지에 그 자녀들이 빠졌는데 신천지에 빠져 들어가면 엄마 아빠가 원수가 됩니다. 부모님들이 신천지에 다니는 것을 모르면 괜찮은데 발각된 즉시 부모님은 원수가 됩니다. 마귀가 돼요. 그래서 경찰에 막 신고하기도 합니다. 신천지에 그 자녀를 끌어 데리고 오면 부모님이 나를 여기 가두고 있다, 이렇게 날 학대한다. 딸이 어떻게 부모님을 신고할 수 있습니까? 이단에 빠지면 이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게 무서운 거예요. 악한 영에 사로잡히면 노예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악한 교제의 노예, 또 돈의 노예, 성공의 노예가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견고한 진은 굉장히 무섭고 빠져나오기가 예, 힘든 것이죠. 이 미움, 분노에 사로잡히면 빠져나오기 힘든 것처럼 이 견고한 진이 있는데, 그러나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무너뜨리셨죠. 악한 마귀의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 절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오 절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우리 싸우는 무기가 있는데 이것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것은 모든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고 모든 이론을 무너뜨린다 그랬습니다. 여러 동성애, 여러 또 뭐 있습니까? 이단, 말씀드렸던 이단의 그런 모습들도 세상 사람이 말하는 그런 이론, 이것이 막 진리다. 돈 없으면 불행하고 질병 있으면 불행하고 성공하지 못하면 실패하는 것이고 진짜 잃어버린 인생 다 잃어버리는 것이고 이런 세상에 말하는 거짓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이 복음은 다 무너뜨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아는 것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는 어떤 이론과 진리와 경험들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것은 이 견고한 진이죠. 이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그 돈과 명예, 권력, 여러 쾌락들, 여러 추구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위에 놓으면 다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우리 하여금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든다 그럽니다. 육신에 속한 것, 성경에 육신에 속한 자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그래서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해야 해야 됩니다. 이런 시대입니다. 모든 생각을 예, 사로잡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 복음이 우리의 모든 생각을 예, 사로잡아야 되죠. 그래 우리가 예수님께 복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주님의 강력한 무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기죠. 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의 말씀입니다. 저도 매일 큐티합니다. 여러분 매일 큐티하시죠? 큐티가 매일 해야 돼요. 이 성경을 매일 읽고 기도하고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 가득 채워주지 않으면, 우리 마음에 말씀이 채워주지 않으면 공허하게 됩니다. 목회자들도 공허할, 저도 공허할 때가 있습니다.
뭐 힘들고 피곤할 때가 있죠. 역시 그때 마음이 공허해집니다. 사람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먹어야 되고 쉬어야 되고, 그렇죠. 처음 가기 전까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먹어야 되고 쉬어야 되고 잠을 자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내가 왜 이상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외롭고 공허한 것은 자연스러운 거면 자연스러워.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어요. 근데 그 비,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게 하셨고, 아담에게 하와를 만들어주신 것은 사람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외로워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가족이 있어야 돼요. 아담 하와가 가족을 이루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한 가족을 이루잖아요. 날마다 우리 생각이 예수님을 의도, 우리가 의지적으로도 예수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어떻게 돼요? 제 말씀을 전하러 여러 개 갔지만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두 시간 전입니다. 계속 기도했어요. 네 시간 전입니다. <laughs> 말씀 전하기 십 분 전입니다. 어느 목사님 그렇게 기도한다 그래서 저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예수님과 계속 대화가 일어나니까 제가 의지적으로 한 거잖아요. 따라해봤는데 너무 좋아서 계속 하려고요. 오늘도 <laughs> 차로 운행하면서 주님 말씀 전 한 시간 전입니다. 삼십 분 전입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의지적으로 주님을 여러분 계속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또 큐티하면서 말씀 생각하고 주무시기 전에 오늘 읽은 말씀을 기억하고 또 회개하고 또 감사하고, 그럼 예수님을 가장 예수님과 계속 대화하는 거예요. 다른 비결이 없어요. 모든 견고한 진, 모든 아픔과 슬픔, 고통을 이겨내려면 계속 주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기도가 우리의 강력한 무기가, 무기가 되니까, 이 말씀이 우리의 강력한 무기가 되니까 알고 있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것을 사용해야 돼요. 여러분 칼을 사용하잖아요. 음식을 하려면. 칼 아니고 다른 것으로 뭐 당근을 어떻게 썰어요? 딱딱한 것을. 사용할 때 날카로워지지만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습니다. 저런 기도도 해야지 더 기도가 깊어지고 말씀도 계속 읽어야지 말씀 묵상이 되어지고 반복해야지 구약에 있는 말씀이 신약에 생각나고 신약에 읽은 말씀이 구약에 생각나고 반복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이 더 풍성해지고 깊어져서 디엘 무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은 성경을 수레 삼아 임한다. 성령 역사가 임하려면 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죠. 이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지 이 치유와 기적이 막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생각이, 모든 마음이 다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니에요. 하루에 이만 가지 생각 우리가 한대요. 이만 가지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데 다 하나님 주신 마음이 생각이 아닙니다. 마귀가 준 것도 있고 근심과 걱정, 하나의 생각에 빠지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늪에 빠져버리게 만들어요. 견고한 진처럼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요. 진흙에 빠져, 수렁에 빠져버려 나오기 힘든 것처럼 그런 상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도 어떤 생각 하나에 빠져버리면, 아, 이것은 하나님 주신 생각이 아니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물러가라, 내가 널 거부한다. 계속 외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 생각, 슬픔, 고통, 우울함, 상처, 분노에 빠져버리면 이게 헤어나오기 힘든데 빨리 캐치해야 돼요. 아, 이것은 하나님 주신 게 아니다. 난 그때 바로 기도하고 찬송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견고한 진 이렇게 무너뜨리는 겁니다. 적용이에요. 적용. 적용점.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 없으면 우리는 살기 어렵다. 이런 말씀이죠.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죠. 다른 뭐 여러분 친구를 만나고 뭐 쇼핑하고 당장 마음이 기뻐질 수 있으나 이 기쁨이 유지 계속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붙드는 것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미움과 예, 또 상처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또 뭐 또 물질에 대한 생각, 성공에 대한 생각들 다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주님밖에 없어요. 예수로 나는 만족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나는 예수님으로 만족합니다. 한 번 더. 예수는 나의 힘이 되십니다. 이런 고백을 자주 하세요. 주님이 다 듣고 계세요. 안 듣는 것 같지만 다 듣고 계셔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힘으로 된 것 아니요, 오직 복음의 진리 안에서 이것이 가능합니다. 예수님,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의 마음들이 생겨날 때에, 분노의 원망들이 생겨날 때에 그 견고한 진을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무너뜨리기를 원합니다. 또 여러 이단 사이비 종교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빠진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그들의 견고한 진을 하나님 벗어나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론들, 하나님 복음 위에 있는 것은 다 하나님 거짓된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복음 안에 우리가 참 진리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우리 마음의 생각이 채우고 기도로 채우고 예수님 사랑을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기뻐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주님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주여 우리 안에 있는 여러 하나님 견고한 진을 하나님 무너뜨리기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 아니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말씀, 오직 기도, 성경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 성경은 성경을 수레 삼아 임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읽고 가슴에 마음에 담고 살아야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역사로 치유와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말씀, 말씀, 오직 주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큐티한 묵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의지적으로 기도하고 감사한 말씀 붙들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우리가 공허하고 또 하나님 어려움에 빠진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이 선물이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수많은 이론들이 있습니다. 동성애와 하나님 사이비 이단들이 말하는 거짓된 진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은 다 하나님 거짓된 진리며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악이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 안에 돈이 없으면 하나님 인생이 힘들다는 거짓된 진리를 거부합니다. 주님, 이 세상의 모든 거짓된 것을 하옴으로 들으신 예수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예수님, 우리 좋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님, 날마다 주님 기도할 때마다 그 사랑을 누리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심령이 주의 말씀으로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쾌락을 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의 즐거움을 맛보는 것보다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을 경험하는 것을 더 우리가 선호할 수 있도록, 그것을 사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의지적으로 예수님께 물어보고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가족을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놀라운 구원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견고한 진에 빠져나오지 못할 때 우리가 그들을 위해 중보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주기 원합니다. 우리 입술로 삶을 전하여 그들도 하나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안에 숨어있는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 주옵소서. 그 중독들을 끊어내게 해주시고 반복되는 슬픔과 반복되는 절망과 낙심과 뒤에서 남을 얘기하는 것들, 하나님 다 그런 생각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불로 그것들을 태워주시며 오직 성령 안에 소리가 기뻐하고 즐거워 감사하며 항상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깨달으라고 주셨고 그대로 살아가라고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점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숨어있는 견고한 진들을 우리가 파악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며 말씀으로 채우며 기도하며 하나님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 실천할 수 있는 은혜 주옵소서. 이 진리의 말씀 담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 물어보고 기도하며 확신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이 경험되고 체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게 하시고 우리의 말씀이 살아있게 하셔서 나를 살리고 자녀와 가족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치유를 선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